포용할 수 있는 능력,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역량이 중요합니다.
네, 신한은행의 토론 면접 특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면접관님 말씀처럼, 인사담당관님 말씀처럼 여러분들을 토론 면접에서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을 시킬 예정입니다. 어, 과거에 보면 다양한 방식으로 스트레스에 노출을 시켰는데요. 여러분들이 갑자기 찬반을 정했는데 바꾸게 한다거나, 아니면 토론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갑자기 중간에 다른 과제를 준다거나, 아니면 이천이십삼 년도의 경우에는 토론 면접 준비 시간에 심층 면접을 같이 진행하면서 어, 준비 시간을 촉박하게 만들고, 그리고 그 안에서 계속 여러분들에게 스트레스 상황을 주면서 침착함을 보았습니다. 방금 인사 담당자님의 말씀처럼 그래서 여러분은, 여, 여러분은 신한은행의 토론 면접에 대비해서는 이런 스트레스 상황에 염두를 해두고 스트레스 상황을 염두를 해두고 대응하는 연습을 쭉 하셔야 되시고요. 신한은행의 면접에서 과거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토론 면접의 기출 주제로는 이런 팀 문화 찬반이나 절대 종신형 찬반, 시내버스 준공영제 찬반, 전세제도, 전세제도 찬반, 이런 개인 토론과 팀 토론 주제로 나뉘어서 토론 주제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관련 주제들이나 피티 기출 주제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은 탑뱅커 블로그를 통해서 신청해